당신을 바꾸는 시간, 당바시의 정범균입니다. 소통이 많아진 요즘, 하지만 소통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셨습니다. 소통왕 말자할매입니다.
아, 더 해요. 반갑습니다. 소통연구가 김말자입니다. 예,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진짜 요즘 사실 소통이 어렵다 보니까 나의 고민을 어디다가 이야기할 데가 없어서 저희에게 오늘 이렇게 많은 고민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지. 아,
즉석에서 좀 해결이 가능할까요?
또 몇 개 소개를 해봐야겠죠?
네. 이 고민 진짜 고민일 것 같아요. 집을 샀는데 배부른 소리지만 원금 플러스 이자 갚는데 월급쟁이가 힘드네요.
아, 배부른 소리 아니야. 요즘 내 집 마련도 힘들고 그걸 오롯이 내 집으로 만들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분은 참 복받은 게 이자만 갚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결국 끝이 있을 거 아니야. 꾸준히 해서 내 집 마련해가지고 두 발 뻗고 자세요.
네.
꾸준히 있잖아. 원금이랑 같이 갚잖아. 근데 여기도 또 하나 해볼게요. 부모님과 안 맞는데 독립해야 될까요? 전 참고로 22살입니다. 원금이랑 이자 낼 수 있으면 해! 아니면 부모님한테 붙어있어. 최대한 늦게 붙어있어. 그게 돈 버는 길이다. 삼시세끼 나오지 얼마나 좋니? 이거 무슨 뭐지 이거? 와이프가 맨날 샤워해요. 그래서요. 사람은 누구나 씻어! 오빠도 좀 씻으세요. 아우 세상에 깨끗하면 좋지 뭐 무슨 의미로 생각하시는 거야? 어?
아니, 이거 어때요?
또
녹화 끝나면 10시인데 치킨 먹을까요? 잘까요?
치킨 먹고 자세요! 어? 이거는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 치킨 먹고 잘까요? 치킨 안 먹고 잘까요가 맞는 거 아니야? 세상에. 어? 또 한번 볼까요?
아니, 요거 어때요? 남편이 딸 남자친구한테 질투해요. 우리 딸 8살입니다.
아이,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딸 남자친구한테 질투하는 남편이 질투나는 거 아니에요? 어?
오.
아이고 언니 나중에 무슨 원망 들으라 그래. 납두라 그래. 그리고 어차피 질투하는 사람이 상처를 받게 돼 있어. 그때 남편이 훌쩍이면 그때 안아주세요. 질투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오.
뭐야 이거 한 명이 썼는데 왜 8명이 대답을 해?
<laughs>
8분의 사연이에요? 응.
아, 제가 좀 하나 정도 그러면 더 해볼게요. 엄마의 갱년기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힘들어요.
아, 근데 엄마의 갱년기를 왜 본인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사람은 엄마예요. 어? 호르몬의 노예가 돼서 왔다 갔다 하시거든. 너무 예민했다가 좋았다, 예민했다 좋았다. 생각이 안 나겠지만 본인 사춘기 때 엄마가 최선을 다했을 거야. 엄마 갱년기 때 본인이 최선을 다해줘! 맞아. 아,
요즘 갱년기시죠?
더워요.
<laughs>
갱년기라 더워가지고 막 벗어제끼고 싶지만 <laughs> 예의를 지켜야죠. <laughs>
아니 그나저나 이곳에서 저희 쓰지 못하고 나 고민 있는데 고민을 좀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 즉석에서 해결이 가능합니까?
예. 아우, 가능합니다. 예. 고민 있는 분 있으면은 해결해드리고 선물도 드릴게요. 고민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고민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우, 나 부담스러운데. 나 언어가 일치 안 되는데. 한국말 잘해요? 하면 그러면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
박사 공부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남자친구가 항상 샘 해밍턴 닮았다고 얘기를 하니까 <laughs>
샘 해밍턴 닮았다고.
그래서 너무 부담이고 얘기를 할 때마다 계속 샘 해밍턴 짜증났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좀
세상에. 그래서 그게 좋아요, 싫어요?
너무 싫어요.
아, 되게 예쁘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되게 귀염상이야. 그리고 지금 그걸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것도 크게 싫지만은 않은 거야, 그지?
네.
남자친구 누구 닮았어요?
남자친구는 <laughs> 원숭이요.
없어요? 원숭이. <laughs> 언니! 원숭이 닮은 게 나, 샘 해밍턴 닮은 게 나?
샘 해밍턴.
그래, 그렇게 살아. 사람 닮은 게 낫잖아. 박수 한번 줘요. 아이고, 유쾌하다, 유쾌. 굉장히 유쾌.
아, 진짜.
뭐가 고민이세요, 우리? 멋있는 오빠는.
저 나이가 32살인데 결혼을 하고 싶은데 누구를 만날 때마다 생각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응. 어.
누구를 만나는 게. <clears throat>
아, 어떤 생각을 해, 누구를 만날 때마다?
이제 결혼을 해야 되니까 생각 여러 가지 조건도 생각하게 되고
결혼의 조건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죠.
그럼 너무 쉬워, 조건이.
아, 그런 거
오빠, 좋아하는 사람 감정적으로 만나는 거는 아주 쉬워요. 뭐 여러 가지 환경 이런 걸 따지는 게 생각이 많다고 하는 거야.
찾는 게 어려운 거죠.
아, 그걸 찾는 게 어려워? 이상형이 어떻게 됐어요? 내가 오늘 한 명 찾아줄게. 이런 데가 어딨어, 여러분. 어?
개콘 오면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전 예쁘고 착한 분.
야! <laughs> 결국 예쁜 사람을 못 찾았다는 거야. 미안한데 오늘도 없어요. 다른 데서 찾아보세요. 오늘도 없어요. 제가 이쁜 사람 아직 못 찾겠어요. 예. 오빠 좋은 짝 만날 거니까 걱정 마세요. 아주 훤칠해 인물이, 그지? 훤칠해 아주 좋아. 또 고민인 사람. 되게 또 이쁜 언니가 또 손을 들어서. 오늘 뭐 외국인 특집이에요? How are you? Fine, thank you. <laughs> 고민이 뭐예요?
저의 고민은 제가 올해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결혼식을 올해 예정되어 있어요. 근데 청첩장을 어디까지 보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고민이다. 청첩장 어디까지 보내야 되는지가 고민이야.
네.
근데 언니, 청첩장이라는 건 말이에요. 보내도 욕을 먹고 안 보내도 욕을 먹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러면 결국은 다 뿌려. 다 뿌려. 그리고 안 뿌려도 올 사람은 또 진정 축하해준다? 그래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너 그때 왜 청첩장 안 줬냐 소리 듣는 것보다 일단 눈 딱 감고 다 뿌리세요. 예? 그러면은 그때 당시 큰 일을 겪다 보면 내 사람이 또 걸러지거든요. 그래서 언니를 진짜 축하해주는 많은 사람들을 그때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두 분 꽃길 걸으라고 박수 한번 줘요. 예. 좋아요. 아. 야, 청첩장 이거는 진짜 정말 공감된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우리 언니 뭐가 고민있어?
대구에서 왔는데요.
멀리서 왔다.
네, 근데 제가 지금 창업을 준비하고 있어요. 케이크샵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둘이 좀 의견이 약간 달라요.
누구랑?
남편이랑. 저는 지금 매물이 좋은 게 나왔는데 500에 30 그리고 대로
아유, 디테일하다. 잠깐만, 나 오늘 굉장히 디테일하다.
네, 그리고
부동산 중개하는 느낌이야.
저는 일단 매물이 좋은 게 나왔으니까 이거 일단 계약을 하고 이제 한 달 안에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하고 싶다. 근데 남편은 아니다. 완벽하게 메뉴랑 그런 거 다 준비해서 또 속도도 나오고 일단 메뉴부터 하고 뭐 팜플렛이나 뭐 이렇게 <laughs> 간판 다 준비해서 이제 그때는 더 좋은 매물이 나올 것이다. 의견이 달라요.
아, 그러니까 이거야. 남편은 내실부터 빨리 준비를 해놓자. 그러다 보면 언제가 좋은 그 장소가 나올 것이다고. 언니는 장소부터 봐가지고 와, 여기다 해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만들기 시작하고 준비하자는 거잖아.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남편 쪽이 맞아. 아무리 장소가 좋아봐. 사람이 이렇게 많이 줄 서 있는데 그때 토끼 붙이고 눈 붙이고 있고 케이크에 딸기 덜덜거리면서 붙이고 있고, 언제 주시는데요? 이렇게 생일 지금 지나가요? 이러는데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네.
내실 준비됐을 때 남편 말이 맞아. 언제든 어디든 잡으면 맛있고 속도 빠른 곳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남편 말 따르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언니 보니까 싹 말아먹겠네. 싹 말아먹겠어. 내가 별걸 다.
별걸 다 해줘야 돼. 마지막 한 명만 더 받을 거예요. 마지막 한 명만. 뒤에는 없으세요?
지금 아들이 중3인데 공부만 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잠깐만요, 오빠.
아니, 공부만 하는데 성적하고 상관없이 그냥 공부하는 거를 되게 미래를 위해서 하는데 너무 안쓰러울 정도로
아, 그러니까 성적은 별로란 얘기죠?
열심히 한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시간 대비.
시간 대비 최선을 다하는데 그 정도 결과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아버지 성에 안 차는 게 아니고?
아, 저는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그럼 오늘 누구랑 왔어요?
저는 아니, 아들 안 오고 와이프하고.
아들 어디 있어요? 이게 모순이에요. 왜 집을 비워? 아들은 지금 둘이 부모님 웃고 있을 때 또 책상에 앉아서 이러고 있잖아요. 아들의 조금 휴식을 원하면 아들을 데려왔었어야죠.
아니, 그 시간도 아깝대요.
와, 나도 보세요, 아버님. 아버님은 공부를 잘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빠처럼 되기 싫어서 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어요? 놔두세요. 난 아빠처럼 되고 싶지 않아 하는 거니까 놔두세요.
네.
그래도 아들 걱정하는 아빠 얼마나 멋져요. 박수 한번 줘요. 에, 아이, 오늘 또 우리 말자할매 귀한 손님이 와주셨어요. KBS의 간판 아나운서죠. 박주아 아나운서랑 이재성 아나운서 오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인사. 예, 인사해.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평일 오전 8시 KBS 2TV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박주아.
네, 저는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근데 뭐가 고민이라서 이렇게 찾아와 주셨어요?
제가 아나운서실에서 프로그램 담당 부장을 맡고 있어요.
와, 이것 봐, 이것 봐.
네, 근데 지금 아나운서실에 스타 아나운서가 없어서 제가 지금 그게 너무 고민입니다.
아. 아니, 본인이 스타가 될 생각은 여태 안 하시고?
저는 주로 이제 간판 아나운서를 받치는 역할을 해가지고요. 제가 간판까지는 못 간 것 같아요. 네.
옆에 후배가 서운하겠어요. 어? 야망이 드글드글한 분이 서운하겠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배를 이렇게 직접 데리고 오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부장님께서 워낙 업무가 과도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요즘 피곤해 하셔서 제가 모시고 왔죠.
부장 옆에 붙어있는 사람 치고 야망 없는 사람 없어. 야, 부장을 데리고 와? 집에 가서 쉬어도 되는데 부장을 데리고 와? 와, 크다, 강 크다. 근데 저는 이재성 아나운서가 감히 이제 스타 아나운서 반열에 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활동이 너무 많아. 어느 정도 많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화 좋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하죠. 뭐 그녀들의 여유만만. 개그 콘서트가 왜 있죠?
아, 저 <laughs> 지구종말 1분 전이라고 최근까지 이제 올라왔었던 코너에 제가 아주 잠깐 나왔습니다.
아, 그게 그 본인이 출연한 것도 아니고 그 화면에 나오는 거 가지고 그걸 이제 본인이 스스로 신청해서 쓱 넣어놨네?
네, 맞아요. 화면에 잠깐. 네. 나온 거니까.
야, 야망 있다, 야망 있어.
예. 곧 나왔으니까.
제 활동을 한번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제 활동이 이재성 아나운서 활동에 미치지를 못해요. 보세요, 뭐 공연 있고 공연 있고 개콘이 없네! 나 1회 때부터 하고 있는데 개콘이 없어? 어? 이거 진짜 할머니가 하고 있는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저 김영희예요. 아시죠, 김영희인 거? 그러면 됐어. 어? 이재성 아나운서, 나는 하나 물어볼게요.
네.
KBS에 뼈를 묻을 자신 있나요?
뼈를요?
예.
네.
그래요? 근데 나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프리 선언하는 사람 여러 봤어요. 예.
아니.
나 여러 번 누군지 언급은 안 하는데 스타 만들면 또 갔어요. 예.
아니.
우리 부장님도 이렇게 집에서 안 쉬고 이렇게 나와서 팍팍 밀어주니까 난 이재성 아나운서가 KBS 간판 아나운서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박수 한번 줘요. 예. 대박나세요. 틀면 나오게 대박나. 예.
아니 근데 사실 이 시간에도 인생의 역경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치.
그런 분들에게 좀 따뜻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역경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 오죠. 예? 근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역경이 오면 진짜 친구가 누군지 알려준다라고 그래. 됐고 역경이나 꺼지라 그래. 어? 내 친구 내가 알아서 할게. 어? 그리고 그거 아세요? 내가 기쁠 때 옆에서 박수 쳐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야. 얄팍한 위로에 속지 마!
시청자 여러분의 진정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밭이었습니다.